안녕하세요. 자연과 친하게 지내기 Every Berry입니다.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려나요? 햇빛이 너무 따뜻해요. 자, 오늘은 제가 만든 ghee 오일 버터로 아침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Ghee butter를 넣은 강황우유와 베이글입니다. 그리고 이 ghee 오일이 어떤 것인지, 뭐가 좋은지 함께 알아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Ghee butter는 쉽게 말해서 정제 버터라고 말할 수 있는데 버터 속에 있는 수분과 유단백을 다 날려버린, 다 빼버린 그런 정제 버터를 말하는 것입니다. Unsalted butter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는 1파운드짜리 두 개를 이용해서 약 900cc의 ghee butter를 만들었습니다. 처음 녹일 동안은 중불로 잘 저어서 녹여주시고요. 버터가 다 녹으면 불을 조금 줄여서 거품이 넘치지 않고 밑에 유단백이 너무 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버터가 녹는 동안에 ghee butter가 어떤 것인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. Ghee butter는 인도에서 처음 시작됐다고 그래요. 좋은 점은 뭐냐면은 버터의 발연점이 140도라거든요. 버터로 요리하실 때 생각나시죠? 금방 타서 연기가 올라오는. 그런데 ghee butter는 250도의 발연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 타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음식이나 쓸 수 있고요. 사실 이 ghee butter의 250도 발연점은 보통 오일 200도의 발연점보다도 훨씬 높기 때문에 채소나 야채 볶을 때는 이 ghee butter를 쓰면 더 좋다고 그러네요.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녹은 버터에서 눈을 떼시지 마시고 거품을 살짝 옆으로 치워서 버터 물 색깔이, 기름 색깔이 너무 갈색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. 저어주실 필요는 없고요. 거품을 걷어낼 필요도 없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하얀 거품이 저렇게 서로 엉겨서 가라앉게 되고 버터 끓는 소리가 이렇게 들려요. 거품이 다 가라앉고 수분이 다 날아가면 버터는 투명해지면서 약간 갈색이 됩니다. 됐다고 생각되시면 불을 끄고 한 1, 2분 정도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유단백이 가라앉으면 그 체에다가 면포나 커피 필터 종이를 깔고 걸러서 쏟아주시면 됩니다. 제가 여러 유튜브를 봤는데요. 그 커피 종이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웬만하면 면포나 아니면 미국에 계시면 cheese cloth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우유 알러지 있으신 분도 쓸 수 있고요. 버터의 풍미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 요리에서 버터의 향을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요사이에 아주 핫한 MCT 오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MCT 오일도 25%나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금방 끓었던 기름을 붓는 일이기 때문에 안전에 특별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 주변에 펫이나 어린이가 있다면 더욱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 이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유단백이 이렇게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찌꺼기인데요. 저는 이거 강아지한테 주면 너무너무 좋아해요. 강아지 간식이고요. 용기에 부으실 때는 이게 뜨거운 거기 때문에 유리에 부으시던지, 유리도 너무 뜨거워서 깨질 수 있는 유리 삼가하시고요. 저렇게 계량기 이런 데다 살짝 식혀서 넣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합니다. 저도 사실 이 ghee butter를 지난번 강황우유 만들면서 그 강황우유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처음으로 알게 됐거든요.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다 보니까 무슨 MCT 오일과 또 여러 가지 오일들에 대해서, 그리고 요새는 그 저탄고지 다이어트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방탄 커피라든지, 제가 모르던 세계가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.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해 두었는데 이번 영상에 같이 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. 제가 기름에 대해서, 오일에 대해서만 따로 또 공부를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투명한 색깔의 ghee butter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실온에 놔두면 이게 굳어서 약간 노란색의 버터 같은 색깔이 되고요. 실온에서는 한 3개월, 냉장고에서는 한 1년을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간이 되면 또 이 ghee butter로 만들 수 있는 요리 이런 것도 한번 찾아서 해보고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